겨울에 자신을 잊어버리네요. 돈 걱정만 하다 보니에요. 세상의 현실이 그러니 돈 걱정 안 할 수가 없다는 것도 그렇죠. 너무 그놈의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시간도 많으니 나를 되찾아보는 것도 소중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. 종이에 내가 살아오면서 잃어버리고 살았던 것들과 좋은 말 한 줄 써보세요. 멍하니 애꿎은 핸드폰에 정신 팔지 마시고요. 내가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고 나를 사랑해주는 글을 써보면 나와 정면으로 마주하게 됩니다. 그동안 고마웠고 나를 혹사시켜서 미안했고 그리고 많이 고맙고 사랑한다고 해보세요. 내 속에 있는 내 자신이 눈물로 답을 해올 겁니다. 그럴 땐 그동안 못 울었던 것을 펑펑 울어도 보고요. 이러다 보면 스스로 기분이 좋아진다니까요. 비용 제로고 효과 구십 퍼센트예요. 혼자서도 큰 위로예요. 펜 들어보시겠어요? 사랑 느껴질 거예요. 화이팅입니다.